이십구 번 한 줄로 요약하면 뭐다?
과거보다 더 많은 자원을 사용하는 첨단 기기.
내용 요약 일 번,
과거보다 더 많은 아, 첨단 기기의 사용에도 불구하고 과거보다 더 많은 종이들이 사용되고 있다.
이 번,
과거보다 더 많은 자원이 사용되는 것은 종이뿐이 아니다.
삼 번.
일반적인 생각과 달리 첨단 기기를 사용하는 첨단 생활방식은 이전보다 더 많은 자원의 사용을 요구하고 있다.
음, 음, 특이하죠. 자, 문법 들어가 볼게요. 여기 that 보니까 뒤에 주어 있다 없다? 없죠? 볼 것도 없이 관계대명사 주격. that 이후 전체가 앞에 나와 있는 devices, 장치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Seem to, 뭐뭐처럼 보이는 장치. 뭐처럼 보여요? Deny the need for paper, 종이에 대한 수요, 필요를 부인하는 것처럼 보이는 장치, 첨단 장치들을 얘기하는 거지. 이 번, 수의 일치 조심해야 됩니다. Paper use in the United States. In부터 States까지 묶어야 되는 거죠. 미국에서의 종이 사용은 has nearly doubled recently. 최근에 두 배가 되었다. 바로 동사 앞에 나와 있는 도, 어, 단어가 복수형을 취하고 있다고 해서 복수로 착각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삼 번에는 that 이후에 목적어 있어 없어요? 없지요? We are using more of 그랬습니다. 우리가 더 사용하고 있다 그랬는데 전치사 of의 목적어 없잖아, 그치? 뭐를 더 사용하고 있다가 안 나왔죠. 우리가 더 사용하고 있는 유일한 자원, 그런 말인데요. Only 앞에는 꼭 정관사 the를 붙여야 된다 라는 것도 주의해야 됩니다. 사실은 그는 최고 보스래 그래갖고 최상급 앞에, 그 다음에 very, only, the same, the last 이런 단어들은 앞에다가 the를 붙여야 됩니다. 네 번째는 어, 사실은 that 이하다 그랬어요. 비동사 뒤에 주격 보어 자리지. 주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형용사가 다 나올 수 있는데 주어하고 equal 관계가 되기 때문에 명사절이라고 봐야 되고 거기 나오는 that은 명사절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 자, 분사 구문은 그 전에 많이 했지요. 컴마 앞에나 뒤에 나오는 ing. 근데 왼쪽 잠깐 볼까요? 대개 뭐라고 해석한다고?
뭐뭐 하면서.
음, 근데 생략된 연결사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한번 따라해보자. 동양원조 할 때 그리고.
동양원조.
자, 동시가 뭐뭐 하면서 그 얘기지, 그치? 대부분은 동시로 쓰이기 때문에 이거 이외에 양보나 원인을 나타내주는 말이나 조건 또는 뭐뭐 할 때 이런 뜻으로 쓰일 때는 연결사를 생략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야. 이해됐지요? 자, 오 번 오른쪽에 다시 와서 보니까 making us dependent on, 우리가 더 의존하게 만들면서. 뭐를 더 의지하게 만들어요? 더 많은 천연자원들을 의존하게 만들면서. 첨단 기술이 꼭 자원을 덜 사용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비교급 강조할 때 왼쪽 보니까 뭐가 있다 그랬어요? Even much far still a lot. 같이 읽어보자. 시작.
집과 태어나
다시 비교급 강조하는 거 뭐 있다고요?
집과 태어나
음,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은 even much far still a lot 이런 것들이 있다. 뭐는 사용하면 안 된다?
A
Very 사용은 불가다. 자, consumes far more stuff. 훨씬 더 많은 물건들을 어, 사용하고 있다. 이런 얘기지. 본문 들어갑시다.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이지. In spite of로 바꿀 수 있지요. 그런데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을 나타내 줄 때 문장을 이어주는 건 though나 although 이런 거 있다 그랬지, 그치? 그런 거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긴 또 막 that도 나오고 동사도 나오고 그런 거, 그래서 although나 even though 같은 거 쓸 수도 있는데 얘가 꾸며주는 건 all the high-tech devices 그까지만 꾸며주는 거야.
예.
됐어요? 종이에 대한 필요성을 부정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첨단 장비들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의 종이 사용은 has nearly doubled recently, 최근에 두 배가 되었습니다. We now consume, 지금 우리가 소비하고 있는데 more paper than ever, 그 이전보다 더 많은 종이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four hundred million ton globally and growing. 사억 톤, 전 세계적으로 사억 톤을 사용하고 있고 점점점 종이 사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Paper is not the only resources that we are using more of. 우리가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유일한 자원은 아닙니다. Technological advances, 기술적 진보가 흔히 무엇을 수반한다, 함께 온다? The promise of using fewer materials, 더 적은 어, 물질 사용의 약속과 함께 어, 다가오는 옵니다. However, 그러나 the reality is that, 현실은 that 이하다. They have historically caused more materials use. 그것들은 그랬죠. 그것들이 지칭하는 건 뭐예요? They가 지칭하는 건 뭐야?
어?
뭐라고?
모르겠는데요.
야, 대명사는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대신 나타내주는 거 아니야.
예.
그럼 they 앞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복수로 되어 있는 게 뭐 있어? 복수.
재료요.
Fewer materials하고 technological advances 이 두 가지잖아.
예. 진공.
그렇지?
예.
그럼 어떤 게 역사적으로 볼 때 더 많은 물질 사용을 초래해 왔다는 거야?
기술적 진보 및
그래, 그걸 정확하게 알아야지. 대명사가 나오면 대명사 지칭하는 게 뭔지 확인을 하라 그랬잖아. 자, 컴마 찍고 ing 분사 구문 나왔습니다. 동시에 우리로 하여금 더 많은 천연 자원을 의존하게 하면서. The world now consumes far more stuff than it has ever. 전 세계가 지금 훨씬 더 많은 어, 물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보다 훨씬 더 많은? It has ever used. 이제까지 사용해 왔던 것보다 it has ever consumed가 되겠네요. 앞에 consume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어, 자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stuff는 resource 대신 쓴 말이죠. We use twenty-seven times more industrial minerals. 우리가 이십칠 배나 많은 산업용 어, 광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금, 구리, 그리고 어, 희귀 금속들. 자, 무엇보다 더 많은 물질, 그 산업용 물질을 사용하고 있다고? 광물을 우리가 백 년 전에, 불과 백 년 전에 사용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산업용 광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각자 개인적으로도 더 많은 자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Much of that. 어, 그것들 대부분은 무엇 때문에 그렇다? 우리의 하이테크, 첨단 라이프스타일, 생활 방식 때문에 그래요. 천연자원은 첨단 기술이 어, 반드시 의존해야 될 기기의 재료로 쓰이는 거죠. 희토류 같은 것들. 그렇죠? 거의 뭐 백 년 전에 거의 쓸 일이 없었던 자원인데 지금은 컴퓨터, 뭐 핸드폰 이런 거 만드는데 희토류가, 희토류가 필수 자원이지요. 희토류를 대체할 다른 천연 자원을 아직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거지. 됐죠?
주원이는 아주 사투를 벌이는 거야, 사투. 응? 졸려서 큰일 났네.